안녕하세요. 고수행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장기박보 한 이기는 방법, 마차 공격으로 깔끔히 이기는 수 어떤 수가 있을까요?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. 여기서 첫 장을 잘 쳐야 되는데요. 이 차장 치는 수는 안 됩니다. 포로 막아가지고 뭐 여기나 여기나 마장을 쳐야 되는데 이렇게 치면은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겠죠? 그러면은 이거 지금 차가 이렇게 밑으로 공격을 하겠다 하면 이게 들어오는 순간에 차장을 쳐도 숨어버리면 아이고 이거 끝나는데요. 궁 올리면은 마장을 쳐주고, 예, 저를 이렇게 쓸어버리면 아이고 이거 어떡합니까? 이거 안 되겠죠? 뭐 이렇게 놓고 밑으로 장군 쳐도 마찬가지예요. 이거는 밑으로 내려가고 여기 놓으면은 마찬가지로 들어옵니다. 똑같죠? 장군을 쳐봐야 안 돼요. 이거 어떡합니까? 이거 막아야 되는데 이거 안 돼요. 이것도. 그래서 이기는 수는 첫 장을 이렇게 마장을 칩니다. 그럼 궁이 피할 데가 없죠? 포로 막아야 되는데 이 마가 요 자리가 급소입니다. 차가 여기 붙으면 끝나죠? 그러면은 궁이 내려가야 되는데 마가 이렇게 빠지면서 차장을 칩니다. 그럼 다시 와야죠? 마가 요 자리로 가는 순간에 자, 여기 붙는 수, 여기 붙는 수 수비를 할 수가 없습니다. 안 되겠죠? 이렇게 장군 치면은 깔끔하게 외통이 되겠습니다.